이사하고 첫날 일을 마치고 집에 오시던 아버지는 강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찾고 있는 한 아이를 보셨다고 합니다. 밤중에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하신 아버지는 얘야 뭐하니? 거기서 위험하게 뭐하냐고 아저씨가 도와줄까? 라며 이상하게 그 아이를 도와주고 싶으셨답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물에 들어가려 하실 그때 뒤에서 이봐요! 라고 누군가 소리를 질렀고 멈칫하고 뒤돌아보신 아버지. 거기엔 어떤 아저씨가 아버지께 거기서 뭐하냐고 물었답니다. 아버지는 그게 아니라며 어떤 아이가 하며 강을 보셨는데 아무것도 없었답니다. 어리둥절하신 아버지. 뒤에 계시던 아저씨는 옆을 가리키며 저걸 보라고 했답니다. 아버지 바로 옆엔 아까는 보지 못했던 간판이 있었고 이렇게 적혀 있었답니다. 아저씨는 조심하라고 그 강에서 여럿 빠져 죽었다고 했답니다. 귀신에게 올리신 걸까요? 그날 이후로 아버지는 물론 우리 가족은 그 강 근처엔 얼씬도 하지 않습니다.